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3장 11절부터 13절까지 말씀과 마태복음 6장 33절과 34절 말씀입니다. 이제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강독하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잘 사는 법 세 번째 말씀입니다. Don't worry, be happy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성경에는 지혜문서라는 장르가 있습니다. 구약의 욥기, 잠언, 전도서, 신약의 야고보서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현대인들은 지혜가 전적으로 인류의 성장과 과학의 발전에 기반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쉽게 말해 인간으로부터 나온 것이라는 말이지요. 그러나 성경은 지혜를 하나님의 속성이라고 말하며 신에게 속한 지혜를 구하는 것이 결국 지혜의 근본이라고 선언합니다. 기독교 신앙은 이 믿음을 삶의 기초로 삼는 종교입니다. 앞으로 인류의 이성이 얼마나 더 확장되고 과학이 얼마나 더 발전할지는 예측이 힘듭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인간의 지혜로는 존재의 근원과 생명의 신비를 밝히는 데까지 도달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성경이 증거하는 지혜는 결코 사라지거나 그 가치를 잃지 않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행복동행주일의 말씀을 준비하며 제가 알고 있는 가장 잘 사는 삶의 기술인 성경의 지혜를 여러분에게 말씀드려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두 번의 설교의 제목이 잘 사는 법이었습니다. 오늘은 그 마지막이라 할 수 있겠네요. 아무쪼록 여러분 모두의 삶이 행복하고 의미 있는 잘 사는 삶이 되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성경 말씀은 구약의 전도서와 신약의 마태복음입니다. 전도서는 인간의 삶을 한마디로 헛되다라고 정의합니다. 심지어 권선징악과 인과응보 같은 인류 공통의 지혜마저 부정합니다. 지혜자는 인간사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라는 말로 지혜를 선포합니다. 이 선포가 전도서의 핵심 내용입니다. 우리말 성경에 헛되다라고 번역한 히브리어는 헤벨입니다. 히브리어 헤벨은 크게 세 가지로 번역됩니다. 첫째, 말 그대로 헛됨입니다. 인생의 그 어느 것 하나도 보람이나 의미를 찾을 만한 것이 없다는 말입니다. 둘째, 숨이나 수증기입니다. 순간 사라지거나 있어 보았자 잠시 보이고 마는 것입니다. 셋째, 어처구니가 없다입니다. 세상만사 모든 것이 부조리에 종잡을 수 없고 허망한 마음이 든다는 의미입니다. 전도서에 나오는 한 구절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나는 세상에서 또 다른 것을 보았다. 빠르다고 해서 달리기에서 이기는 것은 아니며 용사라고 해서 전쟁에서 이기는 것도 아니더라. 지혜가 있다고 해서 먹을 것이 생기는 것도 아니며 총명하다고 해서 재물을 모으는 것도 아니며 배웠다고 해서 늘 잘 되는 것도 아니더라. 불행한 때와 재난은 누구에게나 닥친다. 한마디로 인간사 모든 것이 허망하고 무상하기만 하다는 뜻입니다. 그렇다고 전도서가 허무주의나 염세주의를 부추기는 것은 아닙니다. 참된 지혜는 결국 유한한 인간의 한계를 정직하게 인정하는 것에서 출발해야 합니다. 그래야 존재의 근원적인 의미와 가치를 발견할 수 있는 것이지요. 자신의 한계를 정직하게 인정하고 완전하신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며 전도자가 깨달은 한 가지 지혜는 모든 것은 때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때는 오직 하나님만이 정하시고 창조하십니다. 전도자는 하나님이 모든 때와 장소를 알맞게 하셨다고 전제할 때 인간이 취해야 할 그에 알맞은 행동은 이렇다고 교훈합니다. 좋은 때에는 기뻐하고 어려운 때에는 생각하여라. 하나님은 좋은 때도 있게 하시고 나쁜 때도 있게 하신다.
결국 한 치 앞도 모르는 것이 인간이니 오늘 나에게 주어진 때에 알맞게 사는 것이 지혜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에게 허락하신 때는 오직 오늘뿐입니다. 그러니 과거에 매달려 오늘을 헛되이 보내지 말고 미래를 준비한다고 오늘을 희생하지 말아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과거의 실패를 되풀이하지 않고 행복한 미래를 만들겠다는 생각에 어쩌면 오늘을 지혜롭게 살지 못합니다. 더욱 안타까운 것은 사람들이 추구하는 행복한 미래가 결국 돈과 성공에 있다라고 믿는 것입니다. 그렇게 정작 소중한 것들을 잃어버리고 살고 있습니다. 인간관계와 자기 건강을 희생하면서까지 얻고자 하는 미래가 그토록 소중한 것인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과거에 집착해서 벗어나지 못하여 오늘 얻은 것이 결국 후회와 미련, 증오와 미움 말고는 뭐가 더 있겠습니까? 인간의 헛됨은 결국 과거를 기억하고 미래를 예측하는데 골몰하기에 증폭되는 것입니다. 전도자는 모든 것을 제때에 알맞게 만드신 하나님이 사람에게 과거와 미래를 생각하는 감각을 주셨다. 그러나 사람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깨닫지는 못하게 하셨다라고 말합니다. 한마디로 과거를 절대 되돌릴 수 없고요. 미래는 아무도 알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한 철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기억은 신의 선물이고 망각은 신의 축복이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허락하신 가장 큰 축복과 지혜는 과거를 돌이킬 수 없고 미래를 알 수 없게 하신 것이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전도자는 가장 지혜로운 삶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제 나는 깨닫는다. 기쁘게 사는 것, 살면서 좋은 일 하는 것, 사람에게 이보다 더 좋은 것이 무엇이랴. 본문에 오늘, 지금이라는 말을 덧붙이면 그 뜻이 더욱 분명해집니다. 그렇게 오늘 먹을 수 있고 마실 수 있고 하는 일에 만족을 누릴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이 주신 은총임을 잊지 말고 감사하며 사는 것이 가장 좋은 삶입니다. 전도서 5장 20절 말씀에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사람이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시니 덧없는 인생살이에 크게 마음 쓸 일이 없다.
하나님은 인간이 기뻐하는 것을 바라고 그가 자기의 능력 넘어 걱정하는 행위를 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내 삶의 범위를 줄여야 합니다. 내가 책임질 수 있는 영역과 때인 오늘, 지금, 여기에 집중하라는 말입니다. 기꺼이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로 삶의 크기를 줄이고 오늘 여기서 충분히 존재의 기쁨을 즐기는 것이 진짜 지혜입니다. 오늘 내 삶의 행복과 존재의 기쁨을 즐기는 가장 지혜로운 방법은 인간관계를 소중한 삶의 의미로 삼는 것입니다. 전도자는 혼자보다는 둘이 더 낫다. 하나가 넘어지면 다른 한 사람이 자기의 동무를 일으켜줄 수 있다. 그러나 혼자 가다가 넘어지면 딱하게도 일으켜줄 사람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홀로 지혜를 자랑하며 이 당연한 이치를 망각하고 살아가고 있기에 인생이 그리도 허무한지 모르겠습니다. 전도자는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혼자 싸우면 지지만 둘이 힘을 합하면 적에게 맞설 수 있다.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혼자보다는 둘이 낫고요. 둘보다는 셋이 더 낫습니다. 참된 행복은 우리 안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덧붙이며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삶의 지혜에 대하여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무엇을 먹고 마시며 살아갈까? 또 몸에는 무엇을 걸칠까 하고 걱정하지 마라. 목숨이 음식보다 소중하지 않느냐? 또 몸이 옷보다 소중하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진짜 고민해야 할 것을 고민하며 살라는 말씀입니다. 너의 존재 자체의 가치와 의미를 절대로 잊지 말라는 뜻입니다. 무엇을 먹고 마시냐보다 가치 있는 인생을 사는 것이 더 소중하고요. 어떻게 근사하게 보일까 보다 내면의 아름다움을 살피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반드시 새겨야 할 말씀 아닙니까? 우리는 지금 나 자신보다 남의 평판이나 시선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관광지에 가거나 식당에 가도 예쁜 옷을 입어도 인증샷은 필수입니다. 단순히 추억을 남기기 위해 사진을 찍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증명하고 싶기에 그러합니다.
하지만 인증샷은 존재의 참된 의미를 절대로 인증하지 못합니다. 그러니 남의 시선과 평가에 지나치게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다운 나가 가장 아름답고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지금 나의 모습에 만족함을 느낄 때 그때가 가장 기쁘고 행복한 날입니다. 예수님은 인생의 공허함과 근심을 내려놓는 최고의 지혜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내일 일의 걱정일랑 내려놓으십시오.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라는 말씀은 내일 일은 내일이 알아서 하도록 내버려 두라 라는 뜻입니다. 한마디로 Don't worry, be happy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걱정하고 걱정한다 해도 내일을 바꿀 수 없습니다. 사람들이 하는 걱정의 96% 정도는 쓸데없거나 별로 중요하지도 않는 일이다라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일어나지도 않는 일이 40% 정도의 걱정을 차지하고 있답니다. 과거에 이미 지나가서 바꿀 수도 없는 일이 한 30% 정도 되고요. 중요하지도 않은 일을 가지고 괜한 걱정을 하는 것이 20% 정도입니다. 내 힘으로는 도무지 할 수 없는 일을 가지고 걱정하는 것, 쓸데없는 걱정 아니겠습니까? 그것도 무려 4%나 된답니다. 그러니 오늘에 집중하십시오. 지금 나에게 주어진 이 시간과 만남에 소중하게 의미를 두십시오. 그렇게 우리가 바로 오늘 이곳에 함께 있습니다. 이때를 알맞게 선물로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오늘을 즐기십시오. 이것이 인간의 허무함을 맞서는 하나님의 참된 지혜입니다. 좋은 날 살기를 바라십니까? 함께 만드는 오늘이 되기를 힘쓰십시오. 오늘이 더 행복하기를 원하십니까? 좋은 사람들과 만나십시오. 혹시 오늘이 힘들고 외롭다고 느껴지십니까? 저희가 좋은 이웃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이 좋은 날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참 좋은 만남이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 서로의 삶이 잘 되기를 축복하며 잘 사는 삶을 함께 일궈갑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좋은 만남과 좋은 사람을 우리 가운데 주시고요. 오늘 하루를 하나님께서 정하신 은총의 날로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날을 기뻐하게 하옵소서. 이 날을 소중하게 일구게 하옵소서. 지난날의 후회와 상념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미래의 근심과 두려움으로 오늘을 낭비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삶의 지혜를 우리가 온전히 깨닫게 하시고 그것을 통하여 서로가 서로에게 좋은 사람 되게 하시고요. 우리가 함께 만나고 함께 서 있는 바로 이 시간에 하나님의 축복을 함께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